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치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구일 솜씨시험 캐릭터 체험 이벤트가 예정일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아, 예정일은 이제 십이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참여 조건이 기원 기능 오픈 후에요. 그 말인즉슨 십이월 일일에 아, 이제 종려 픽업이 오픈이 된다는 거겠죠. 십구 시경. 아, 이제 캐릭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아, 종려랑 신염, 레이저, 중운이 이렇게 픽업으로 등장이 합니다. 아, 종려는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클리어 하셨다면 아시다시피 바위의 신 모락스며, 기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E를 써서 뭐 석상 같은 걸 소환을 해서 데미지를 주거나, 아니면은 Q를 써가지고 맞추고 석화를 만드는, 석화가 달려있는 이제 신 캐릭터예요. 아, 성능은 아직 잘 모르겠는데 나와봐야 이제 알 것 같고요. 창을 씁니다. 창을. 그리고 두 번째는 얘도 신캐릭터예요. 신염. 이 친구는 이제 E 스킬을 쓰면은 아, 불 보호막이 생기며, Q 스킬을 쓰면은 뭐 물리 피해를 주고 뭐 불원소를 준다고 하는데, 어, 신기하게 뭐 불원소인데 물리 피해가 달려 있어요. 아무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호막이 생기는 거 보니까 보호막 캐릭터가 요즘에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보호막이 뭐 나중에 요긴하게 쓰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세 번째는 이제 무과금의 희망이라고 불리죠. 어, 딜러가 없는 분들을 위한 레이저. 레이저는 저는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데, 아, 무과금들 분은 아마 필요하시면은 꼭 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데미지가 잘 뽑힌다고 하니까 저도 이번에 아마, 아, 노리면서 나올 것 같은데 음, 잘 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중운인데, 이 친구는 이제 얼음 원소로 이제 얼음 대검인데 똑같이 레이저랑 똑같이 대검인데 이제 얼음 원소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대검을 쓰면서 이 스킬로 뭐 세 개 뭐 얼음을 날리고 검 같은 거를, 그리고 Q로 장판을 깔아가지고 그 장판 안에 있는 친구들 공격이 얼음 원소로 나가는, 아, 그런 친구예요. 이 친구도 서브입니다. 서브. 딜러로는, 어, 성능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네요. 아, 이벤트 내용은 뭐 손씨시험 기존과 똑같이, 어, 캐릭터를 이제 다 착용하고 있고 무기와 성능을 착용하고 있고, 어, 성능이 좋은 상태로 나오고, 기존과 똑같이 이제 원석, 모라, 정제형 광물, 그리고 경험 이런 식으로 아마 생각이 됩니다. 자, 뭐 이렇게 픽업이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타르탈리아 뽑으실 분들은 빨리 뽑으시고, 어, 종려 뽑으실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종려와 레이저 신염, 뭐 중운까지 이렇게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윤치였습니다. 어, 좀 더 정보가 있다면은 빠르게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게 있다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릴 테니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어, 질문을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보도록 합시다. 안녕!